북왕조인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침공을 당하여 멸망합니다. 앗수르가 혼혈 정책을 써서 <clears throat> 그들의 군인들이 사마리아 수도에 들어와서 어, 여인들을 취하여 아기를 낳아가지고 완전히 잡족을 낳게 되니까 남쪽 유다 사람들이 사마리아인들은 개라고 놀려쓰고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유다 사람들도 동일하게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오백팔십육 년 비씨에 남쪽 바벨론 왕국에 의해서 침공을 당하고 훨씬 더 비참한 광경으로 어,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일만 명이 넘는 우수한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혀가고 왕도